하면 할수록 힘들어, 날씨가. 왔어, 왔어, 왔어. 우. 왔어, 왔어, 왔어. 오, 잡았네. 한 마리 했습니다. 와, 이야, 드디어 첫 붕어를 봅니다. 와, 이거 월척 되겠는데. 오, 감사합니다. 아, 첫 붕어 봤습니다. 이거 왜 그러지? 왜 그러지? 오, 이거 왜 이래 이거? 오, 오, 물었어, 물었어. 올리는 거야. 물었어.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우와, 우와. 이야, 씨, 월척이다, 월척. 살짝 올렸는데 그냥 물네. 나오네. 두 번째 붕어입니다. 와, 이건 허리급이다, 허리급. 가만있어라. 가만있어라, 허리급이다. 와, 허리급입니다. 허리급. 오, 멋지네요, 멋져. 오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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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왔어. 왔어. 아. 왜 이렇게 잡은 거야? 어? 카메라가 어디 있어? 이거 비행, 비행기로 해놔야지. 전화 안 오게. 진짜요? 에이씨. 왔다, 왔다. <laughs> 왔다, 왔다. <laughs> 잡아버리네. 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이른 새벽입니다. 오늘은 이제 날씨도 추워지고 얼음도 살짝 얼어 들어가고 해가지고 그래도 뭐 몇 번이나 탈란지 몰라도 얼음 낚시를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뭐야 기존에 쓰던 거, 기존에 쓰던 물낚시 때 쓰던 걸 그대로 사용합니다. 보면은 저는 삼 대, 삼 대 한 네 대 정도 저거 하고 이십팔 대 세 대, 그리고 여벌로 삼십육 대 한 대하고 사십 대 한 대하고 아홉 대 정도 가지고 다닙니다. 보시면은 저는 쓰던 거 그대로 하니까 줄을 풀러 가지고 그냥 다 풀러 가지고 그냥 줄 감기만 하고 씁니다. 이렇게 풀러 가지고 보자, 줄 감기를 여기에서 바로 줄 감기만, 요 줄 감기 가지고 한 이, 삼 센티미터 원줄에서 이, 삼 센티미터 여기 시작해 가지고 그냥 감아 줍니다. 세 바퀴 돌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. 이게 그냥 줄을 끊어내고 한 깊은 수심도 있고 이래 가지고 보통 사람들이 요 줄 감기에 한 육 미터, 칠 미터까지 감아 가지고 다니는데, 저는 뭐 별로 뭐 깊은 데도 안 갈 거고 이래 가지고 물낚시 쓰던 물낚시 그대로 그대로 사용합니다. 한 일단은 이렇게 감아 가지고 한 일 미터 정도 수심 정도만 놔둡니다. 줄도 안 갈고 찌 맞춤도 안 하고 쓰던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 번 이렇게 마무리 지어 가지고 합니다. 그 찌는 찌도 뭐 그냥 그대로 쓰는데 찌, 찌 맞춤 할 것도 없고 여기 꽂아 가지고 꽂아 가지고 줄잡이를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냥. 아, 이게 안, 안 보이겠는데요. 팔자 팔자 줄잡이로 그 찌에 보면은 여기 실리콘 고무가 있습니다. 고무가 있는 찌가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거기에 팔자 고리 <clears throat> 줄잡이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걸고 합니다. 걸고 지 높이 맞춰 가지고 뭐 채비는 뭐, 뭐 딴 거, 딴 거 필요 없고 물낚시 그대로 그냥 도래하고 어 뭐야 <clears throat> 줄감기하고 팔자고리만 해가지고 이렇게 감아 가지고 합니다. 이렇게 여기 길면은 여기서 또 더 감고 간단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식으로 채비는 채비는 스위벨 채비고요. 그냥 뭐 물낚시 하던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대고 한 마디 정도 딱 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낚싯대를 한 아홉 대 정도 가지고 다닙니다. 저는 제가 봤을 때도 찌도 이게 지금 뭐야 줄잡이를 팔자고리 요걸 쓰면은 찌도 뺐다 박을 수 있고 아주 편합니다. 그냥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관해 가지고 다닙니다. 한 아홉 대 정도 해야 되니까 여기 <clears throat> 이게 뭐 뭐라고 그러노 이거 줄감기가 이게 한 아홉 개 정도, 이거 뭐 얼마 안 하니까 하고 팔자고리 팔자고리 몇 개 하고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필수품인데 얼음 낚시를 하시려면 필수, 필수품인데 있어야 될 거, 꼭 있어야 될 거. 일단은 끌이 있어야 됩니다. 끌. 끌이 있어야 되는데 얼음 뭐 두껍게 안 얼고 이러면 끌이, 끌이 있어야 됩니다. 끌이. 끌이 하나 필요하고요. 요 끌이 하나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뭐냐, 아따, 받침, 받침 틀. 이건 뭐 이거 이거 한 사, 오 년 지금 썼는데 뭐 낚시를 별로 안 하니까 고장도 안 납니다. 이거 이렇게 놓고 받침틀 하나 있어야 되고, 받침틀 하나 있어야 되고, 또 뭐가 필요하냐, 중요한 거 요거 얼음 뜰채. 얼음 뜰채, 야, 타공을 하고 나서 얼음을 이제 걷어내야 되니까 요 얼음 뜰채가 꼭 필요하고, 또 하나 최고 중요한 거, 방 하나. 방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. 방 하나가 있는데 이 안에 보면은, 아이고 안 나오노.
이 버선이, 버선이 있는 방 하나가 있습니다. 뭐 딴 건 모르겠고 버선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. 어, 얼음판 위에 올라가면은 발이 최고 시리거든요. 딴 데는 뭐 방한복 입고 하면은 별로 안 시린데 발이 시리니까 꼭 이 버선 있는 걸로 해가지고 방 하나는 꼭 챙기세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, 얼음판에 가면은 아이젠이 꼭 필요합니다. 아이젠이. 아이젠 없으면 자빠지면 바로 뇌진탕으로 갑니다가. 그래가지고 요렇게 오늘 평일인데 일찍 끝나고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봅니다. 하고 뭐 얼음 낚시를 몇 번씩 몇 번을 할란지 몰라도 그래도 계절 낚시니까 한두 번은 다녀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내년에는 조금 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끝입니다. 끝.